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Roll to the Top 입니다. 두 명부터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롤앤라이트 게임이고요. 어, 여러 종류의 주사위를 굴려서 어, 이 아래부터 맨 위까지 이 사각형을 채워나가는 게임입니다. 어, 두 명 이상 플레이가 가능한데요. 솔로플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을 보면요. 먼저 시트지가 있는데요. 어, 다양한 테마로 있습니다. 이거는 에펠타워 같은데요. 이런 각 시트가 어, 좀 단순한 구성이기 때문에 만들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각 플레이어마다 한 장씩 이렇게 앞에 배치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있는 어, 더하기 빼기 주사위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면체부터 이십 면체까지 사면체, 육 면체, 팔 면체, 십이 면체, 이십 면체 있고요. 십 면체는 없습니다. 자, 십 면체 주사위 빼고 이렇게 다섯 종류의 주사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더하기 빼기 주사위는 여기, 어, 이렇게 민무늬, 그 무늬가 없는 주사위에다가 이렇게 적, 어, 적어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음, 출력해서 이렇게 큐브에다가 붙여서 활용하셔도 깔끔하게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준비하시면, 어, 뭐 플레이 준비가 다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롤투더탑 이 게임의 목표는 다른 플레이어보다 먼저 이 아래부터 위까지 사각형을 먼저 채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같은 턴에 채우게 되었다 라고 한다면 맨 위에 숫자가, 맨 마지막에 채운 숫자가 가장 큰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것으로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것을 아래부터 위쪽까지 쭉쭉쭉 채워서, 어, 먼저 채워야 되는데 그 채우는 과정이 뭐 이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여섯 개의 주사위 중에서 두 개를 굴립니다. 자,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 요거까지 포함해서 자, 세 개의 주사위를 어, 액티브 플레이어가 굴립니다. 자, 이렇게 굴렸죠. 자, 요거는 뭐냐 하면 남아있는 주사위, 다음번에 굴릴, 굴리기 전에 여기 굴린 주사위와 그 다음에 남아있는 주사위 한 개를 교환해서 굴리라는 의미입니다. 마이너스는 현재 굴린 주사위 중에 한 개를 빼고 굴려라 하는 얘기고요. 더하기는, 어, 현재, 어, 굴린 여기 주사위에다가 나중에 한 개를 추가해서 다음번에 굴려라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사, 사가 나왔어요. 자, 사, 사가 나왔다면 요것을 따로 따로 사와 사로 해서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합쳐서 팔 하나로 쓰셔도 됩니다. 어, 쓰는 방법은 여기 맨 아래부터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사, 사 이렇게 썼다 라고 한다면 이 숫자 위에는 반드시 같은 숫자나 더 큰 숫자가 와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성을 했다면 다음 플레이어는 어, 이 주사위를 받아서, 자, 아까 교환하는 게 나왔죠. 이렇게 어, 이미 굴린 주사위 중에 하나를 빼고, 여기 사면체 아까 굴렸던 거 빼고 다른 주사위 팔면체를 집어넣었다. 그럼 요 세 개를 다시 굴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굴려서 요 나온 것으로 다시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어, 육과 육이 나왔네요. 육, 육이 나왔어요. 그럼 육, 육이 나왔으면 여기에 육을 쓰고 여기에다가 여기 위에다가도 육을 써도 됩니다. 이렇게. 자, 다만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는 밑에가 비었는데 위에를 쓸 수는 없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육인데 여기에 칠 이런 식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여기 아래가 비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채워, 채운 다음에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만약 일, 오다. 만약에 여기가 이, 육이다. 그럼 여기는 두 개가 걸려 있는 부분이죠. 그럼 최소한 여기 있는 숫자보다는 커야 되겠죠. 여기 삼 같은 건 올라오면 안 되겠죠. 삼을 쓰게 되면 여기는 여기보다는 큰 수지만 육보다는 작기 때문에 삼 같은 숫자는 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두 개를 합쳐서 십이다. 그러면 십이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삼 써도 상관없겠죠? 네, 이런 식으로 이, 이 위쪽에 있으니까 여기 밑에 비었군요. 여기에 만약에 이다 이렇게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에 삼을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밑에가 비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 위에 올라가는 숫자는. 자, 이런 식으로 쭉 써 나가시면 됩니다. 쭉 써 나가서 맨 위까지 채워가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여기 쓸 수가 없다, 너무 낮은 수가 나와서 이 두, 두 개의 숫자를 더해도 쓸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 한 턴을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턴을 잃어버리는 거죠. 어, 한 턴 잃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플러스가 나왔다. 그럼 다음번에 여기에서 원하는 주사위 하나를 딱 추가해서 요 네 개의 주사위 한꺼번에 굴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굴리고요. 만약에 내가 쓸 수 있다면 이거를 나누어서 써도 됩니다. 여기에 두 개 삼, 삼 쓰고 여기다가 삼 하나 쓰고 그 다음에 팔 하나 쓰고 여기 위에다가 팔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만약에 주사위만 된다면은 주사위 세 개 각각 세 군데에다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어, 숫자를 적절하게 배분해서 빨리빨리 쌓아 올려가면서 맨 위까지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너무 욕심을 부려서 숫자가 높아지면 위쪽은 점점 숫자가 커지, 음, 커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숫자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래서 어, 혼자서 그 솔로풀 같은 경우는 규칙서를 제가 보지 못해서 전반적인 게임은 잘 모르겠는데, 어, 솔로풀 같은 경우에는 어, 몇 번 실패, 예를 들어 다섯 번까지 실패하면 뭐 끝나는 걸로 하던지, 아니면 세 번 정도 끝나는 걸로 하던지, 이렇게 약간 룰을 정해서 이걸 다 채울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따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 실패, 그러니까 여기 체크하지 못하고 몇 번 도전해서 맨 끝까지 어, 채우고 맨 마지막에 숫자는 얼마로 채울 수 있는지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어떨까 한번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오늘은 Roll to the Top이라고 하는 롤앤라이트 게임이 아, 있다는 것, 그 다음에 아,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어, 간단히 음, 소개해 드렸고요. 요 시트는 이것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시트가 있는데, 어, 이것 말고도 어, 우리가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석가탑이나 다보탑 뭐 여러 가지 그런 테마로 만들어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완성이 되면 서로 나눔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만약에 rulebook을 지금 보고 하는 게 아니어서 어, 정확한 룰을 전달하지 못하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나중에 rulebook 구하거나 하면은 솔플에 대한 거, 그 다음에 플레이 영상도 간단히 어, 보여, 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부족한 설명이기도 하고 부족한 내용이지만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보완해서 저도 배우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같이 어, 해결해 가면서 어, 게임에 대해서 많이 배워봤으면 좋겠습니다. 롤 투더탑 게임 방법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